기름이라고 하는 것은 성경에 두 가지의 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하나는 성령을 상징할 때에 기름이라는 표현을 많이 썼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의약품을 상징할 때에 기름이라는 표현을 썼어요. 그래서 그 당시에 기름은 약으로 사용되었습니다. 적당한 치료를 기름을 통해서 치료하고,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하면은 너희가 나음을 입을 수 있다고 성경이 우리에게 그렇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병원에 가는 것, 약을 쓰는 것, 그것을 전혀 하지 말라는 것이 아니에요. 성경의 가르침은 그렇게 말한 적이 없어요. 여러분, 디모데전서 오 장에 가서 보면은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이제부터는 물만 마시지 말고 네 비위와 자주 나는 병을 인하여 포도주를 조금씩 써라. 이렇게 말해요. 어떤 사람은 포도주를 조금씩 마시라고 하니까, 야, 이건 술 마실 수 있는, 술을 마시라고 하는 성경이 우리에게 주는 아주 어? 중요한 말씀인데 마음껏 마셔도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어요. 여러분, 여기서 포도주를 쓰라고 하는 것은 병의 치료를 위해서 조금씩 약으로 쓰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당시에 가장 인기 있는 의약품이 뭔지 아세요? 그것은 바로 포도주와 기름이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도 의사의 필요성을 인정하셨어요. 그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병든 자라야 의원이 쓸데있고, 이런 말씀을 하셔요. 의학적인 수단이 전혀 잘못된 것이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들이 선한 사마리아 사람의 비유를 알아요. 누가복음 십 장에 가서 보면은 예수님께서 선한 사마리아 사람의 비유를 들어서 사랑이 무엇인가를 가르쳐주고 우리의 이웃이 누군가를 가르쳐주고 있는데, 거기에 보면은 강도 만난 자를 사마리아 사람이 어떻게 치료해요? 포도주와 기름을 가지고 그를 치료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성경을 읽을 때에 지나치게 영해를 해서, 영적인 해석을 해서 읽는 것을 경계해야 됩니다. 성경의 앞뒤를 잘 보면서 때로는 그것이 성령으로 이해될 때도 있고, 때로는 이것이 의약품으로서 포도주와 기름을 이해할 수가 있어요. 아, 기름은 무조건 성령, 포도주는 무조건 주의 보혈, 뭐 이렇게 해석하는 것은 참 위험한 해석이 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유명한 의사 파레는 자기의 그 진료실 앞에 늘 이런 문구를 써놨다고 그래요. 나 의사 파레는 상처를 치료하고 하나님은 병을 낫게 하신다. 그런 문구를 써붙였어요. 나는 환자를 치료하지만 병을 낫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다. 이런 문구를 써붙였습니다.
여러분, 저는 병원에 가서 치료는 받아도 그 결과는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저는 신유의 능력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질고를 때를 따라 필요할 때에 고쳐주신다고 하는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동시에 수단을 통한 치료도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 보세요, 성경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를 지날 때 사십여 년 동안 먹을 것이 없을 때에 무엇을 가지고 그들을 먹였습니까? 하늘을 열고 만나를 내려서 그들이 그 만나를 먹고 살았습니다. 그런데 그 상황 속에서는 만나가 필요했어요. 그런데 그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왔습니다. 농사를 지을 때에는 하나님께서 만나를 그쳤습니다. 여러분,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합니다. 우리가 서로 죄를 고백하고 병 낫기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가를 여러분 알아야 돼요. 왜? 이렇게 함께 기도할 때에 성도의 교제라고 하는 것이 더욱 두터워지고 가까워질 수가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이 구역에서 또는 가까운 집사님과 더불어서 서로 믿고 자신의 부족함을 고백하고 스스럼 없이 하나님께 구할 수가 있어야만 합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들은 상대방의 실수, 상대방의 아픈 일들, 이런 것들을 자꾸만 들춰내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교회는 잘못하면은요, 여러분, 내 허물, 조그만 것들 함께 좀 옆집 집사님하고 구역장하고 상의를 했는데 그게 그냥 일주일도 안 돼서 온 교인이 다 알아버리는, 여러분, 그런 경우가 없지 않아 있어요. 아이고, 요새는 뭐 전화도 좋지, 휴대폰 가지고 뭐 그냥 여기저기 그냥 하루 종일 붙잡고 하지. 휴대전화는 그럴 때 쓰라고 준 게 아니에요, 여러분. 그럴 때. 그냥 아주 교회도 보면은 방송국 안테나가 있어요. 그런 분들이. 예. 말은 여러분 좀 조심해서 해야 돼요. 상대방의 아픔은 어떻게 해야 돼요? 덮어줘야 돼요. 감싸줘야 돼요. 함께 위로하고 격려하고 그리고 함께 기도해줘야 되는 것이 상대방의 아픔이고 허물입니다. 이게 사랑을 우리가 어떻게 사랑으로 덮어주는 것, 여러분 기도하는 것, 이것이 성도의 교제를 더욱 두텁게 만들어줘요. 더욱 아름답게 만들어줍니다. 여러분, 내가 믿고 그 사람에게 이야기하고 함께 기도했어요. 열심히 서로 위해서 기도하고 격려하고 하면은 어떻겠어요? 아, 우리 내 우리 구역장님은 정말 믿을만해. 내가 함께 내 속에 있는 것도 다 털어놓고 함께 기도할 만해. 이런 마음이 생겨야지. 아이고, 저분한테는 뭐 요만한 게 들어가면 이만하게 과장돼서 그냥 온 교인이 다 알아버려요. 여러분, 그렇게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제가 미국에서 목회를 하는데 어떤 집사님 내 아주 인텔이요. 남자는 서울대학 나왔고 인텔인데, 예? 하여튼 부부싸움을 좀 했어요. 가까운 자기를 전도한 집사님에게, 권사님이죠. 권사님에게 가서 상의를 했어요. 이러이러한 문제 때문에 우리 부부의 갈등이 심하다고 상의를 했어요. 그 사람들은 아주 지금 이혼 직전에 아주 심각한 문제를 가지고 상의를 했는데 이분은 그것을 그냥 무슨 장난처럼 받아들여서 온 신자들한테, 나한테도 전화했어. 그 집이 목사님 글쎄 이래서 이혼 직전에까지 와 있대요. 뭐 별, 언뜻 생각하면 별것도 아닌 문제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냥 온 교인들이 다 알아버렸어요. 그 사람이 창피해서 교회를 나올 수가 있겠어요? 교회도 떠나고 결국은 이혼도 하고. 이게 뭐예요? 믿고 상담을 했는데, 믿고 기도해달라고 부탁을 했는데 그렇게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결과가. 여러분, 성도의 교제는 서로 아픔을 덮어주고 함께 기도할 때 교제가 더욱 깊어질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엘리야의 기도를 한번 보세요. 엘리야는 어떤 기도를 하나님께 드렸습니까? 믿음의 기도를 드렸어요. 갈멜산에서 하나님께서 내 기도에 응답하실 줄로 믿고 그렇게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여러분, 목청만 높인다고 해서 응답이 되는 것이 아니에요. 거기 보면은 갈멜산의 바알 선지자들은 어떻게 기도했어요? 자기네들의 신에게 칼로 몸을 찢어가면서 소리소리 질러서 기도했어요. 그런데 그들의 기도는 불러도 대답 없는 이름이 돼버리고 말았어요. 여러분, 그러나 엘리야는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를 갖고 하나님께 제단을 쌓고 하나님께 엎드려 머리를 감싸고 엎드려 기도했어요. 청청하던 날씨에 손바닥만한 구름이 생기기 시작하고, 그리고 그 구름이 점점 커져서 비가 쏟아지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겸손히 믿고 기도하는 엘리야의 기도에 응답하셨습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해요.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로되. 이 말이 무슨 뜻입니까? 우리와 똑같다는 거예요. 다른 것이 아무것도 없는 사람이에요, 엘리야는. 그렇게 똑같은 사람이지만은 그가 하나님께 기도할 때 삼 년 육 개월 동안 땅에 비가 오지 않고 다시 하나님께 엎드려 길을 기도할 때에 하늘이 열리고 비를 주었다고 이렇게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런 기도를 하나님께 드릴 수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기도는 병든 영혼과 육체를 치료할 수가 있습니다. 내 병의 문제도 놓고 하나님께 기도해야 되지만 우리의 이웃의 같은 성도들의 질고를 놓고 함께 위로하고 함께 중보하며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모든 영혼과 육체의 질고를 치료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끝으로 성경은 이렇게 말해요. 타락한 자를 위한 기도입니다. 남을 위한 기도, 중보의 기도. 그래서 오늘 말씀 보니까 내 형제들아, 너희 중에 미혹하여 진리를 떠난 자를 누가 돌아서게 하면 너희가 알 것은 죄인을 미혹한 길에서 돌아서게 하는 자가 그 영혼을 사망에서 구원하여 허다한 죄를 덮을 것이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리스도인은 자기뿐만이 아니라 형제의 고난을 돌아볼 줄 알아야 됩니다. 주 안에서 우리가 한 몸이고 주 안에서 우리가 한 지체이기 때문에 더욱 그렇습니다. 우리는 질병을 가진 형제를 보면 마음이 아파요. 진리에서 떠나서 방황하는 타락한 성도들을 보면은 우리는 더욱더 마음이 아픕니다. 이 마지막은 그런 형제들의 이야기를 성경이 하고 있어요. 그들을 어떻게 해요? 돌아서게 만들어야 됩니다. 여러분 성경에 보세요. 베드로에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노니. 여러분, 베드로가 그렇게 실수도 많고 허물도 많은 사람이지만 그가 타락하지 않았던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 주님이 그를 위해서 기도했어요. 내가 너를 위해서 기도하였나니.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기도야말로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기도야말로 진리를 떠나서 하나님의 품을 떠난 수많은 사람들에게 꼭 필요합니다. 여러분들의 중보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기도를 통해서 우리 주변에 아직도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 하나님을 믿었다가 다시 타락한 자들을 하나님의 전으로 다시 돌아오게끔 만들어야 됩니다. 이것이 기도의 능력입니다. 기도하라. 그러면 그들이 하나님의 전으로 돌아와서 하나님께서 그들의 허다한 죄를 다 덮을 것이라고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석 달에 걸쳐서 야고보서를 읽었습니다. 오늘 이제 마지막 시간이에요. 야고보서의 내용 우리가 다시 한번 되짚어 본다고 하면 우리가 시험을 만날 때 기쁨으로 시험을 맞이하고 그 시험을 어떻게 잘 이길 것인가, 유혹이 닥칠 때 그 유혹을 어떻게 잘 물리칠 것인가, 우리의 입을 어떻게 잘 다스릴 수 있을 것인가, 형제들에게 편견을 갖지 않고 그들에게 평화를 주는 삶을 살 것인가, 그리고 남을 위해서 사는 삶, 고난이 닥칠 때 원망하지 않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삶, 나는 고난당하는 어려운 형제들, 질고로 어려움을 겪는 성도들, 그리고 하나님의 진리를 떠나서 타락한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가. 이것이 성숙한 신앙의 사람이 되는 방법이고 그리스도인의 삶의 방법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세상 살겠습니까? 야고보서를 읽으면서 정말 하나님께서 주시는 참된 지혜를 따라서 승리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 성숙한 그리스도인의 인격을 닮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주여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